안녕하세요. 한여사의 먹고살기입니다. 오늘은 향긋하고 맛있는 참나물오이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이를 십자로 잘라서 씨를 제거하고 얇게 어슷썰기 해줍니다. 그런 다음 꽃소금 3분의 2스푼을 넣고 잠시 절여둘게요. 참나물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대파 흰대 부분도 조금만 총총 썰어줍니다. 절여진 오이는 물기를 살짝 짜서 준비합니다. 절여진 오이에 고춧가루 2스푼을 먼저 넣고 색을 입혀줍니다. 그런 다음 다진 마늘과 대파를 넣고 까나리 액젓 3스푼, 매실액 2스푼, 식초 3스푼, 설탕 2스푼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참나물을 넣고 살살 무쳐줍니다. 깨소금까지 뿌려주면 상큼하게 입맛 돋우는 참나물오이무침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